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시간은 정부지원금에 대한 이해예요. 정부지원금 보시면은 어떻게 이미지가 떠오르실까요? 네, 제가 지금 그 화면에는 두 개의 신문 기사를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위쪽에 있는 기사는 헤드라인 한번 읽어볼게요. 줄줄 새고 있는 국가연구개발비. 뭐 이런 뒤에는 뭐 안 읽을 필요 없더라도 보면 벌써 이제 좀 많이 부정적이잖아요. 그래서 밑에 한번 볼게요. 밑에는 나라 또는 눈먼 돈, 국고보조금 환수가 1년 새 5배가 급증했다. 굉장히 안 좋은 이미지로 느껴지고 있어요. 사실상 정부 지원 사업은 이제 뭐 정부가 해야 될 일이나 뭐 지자체가 해야 될 일, 혹은 민간이 하는 업무에 대해서 이제 정부 지원금을 갖다 이렇게 보조해주는 사업이기 때문에 굉장히 사실 좀 뜻깊고 굉장히 좋은 목적으로 쓰여지는 돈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물론 여기 이제 국가연구개발비도 마찬가지지만 정부 보조, 정부 지원 사업 전체가 대해서 과거에 아무래도 무슨 뭐 눈먼 돈이니 이런 시각을 가지고서 많이 접근을 했기 때문에 아직도 이런 이미지가 좀 남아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부 지원 사업 하면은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좋은 건데도 불구하고 일부 우리 국민들한테는 굉장히 안 좋은 이미지로만 다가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제가 이러한 그 일단 정부 지원 사업에 대한 그런 짧은 동영상을 통해서 우리 보조사업자 분들의 그런 정부 지원 사업에 대한 이해도 높이고, 그 다음에 사회 전체적으로 작은 좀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시작을 했고요. 네, 그래서 정부 지원금이 크게 보면 한 두 가지 종류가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로는 국가 연구개발, 그리고 보조사업을 수행할 때 지급하는 보조금, 이렇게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차이가 있죠. 그래서 여러 가지 차이가 있는데 그중에서 좀 중요한 차이를 한번 짚어 넘어가 보겠습니다. 국가연구개발비는 모법이 지금 2021년부터는 국가연구개발혁신법이라는 그런 법이 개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시행 중이고요. 근데 2020년까지는 이제 과학기술기본법이라는 걸 모법으로 해서 사실 국가연구개발사업 등의 관리 등에 관한 규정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걸 국연사 규정이라고도 얘기를 하고 있었고요. 그다음에 뭐 연구비 규정, 그다음에 뭐 공동관리 규정, 이런 여러 가지 이제 말로 불렸었어요. 그래서 2020년까지가 어떻게 보면은 많은 관리, 관리 중심적인 그런 규정이었다면 2021년에 지정된 국가연구개발혁신법을 기준으로 해서 그 밑에 있는 규정들을 보면 아무래도 연구자 중심의 그런 연구관리 체계를 갖다가 구현해서 조금 더 자유롭게 쓸 수 있도록 사업비를 쓰고 대신 그에 합당한 이제 책임을 지는 그런 방향으로 나가고 있는 것 같고요. 어찌됐건 내용은 그런데 어떤 국가연구개발비의 모법은 국가연구개발혁신법이고, 상대적으로 보조금, 이제 보조사업의 모법은 보조금 관리에 관한 법률입니다. 우리가 흔히들 보조금법, 보조금법 하는데 이 보조금 관리에 관한 법률을 줄여서 하는 얘기입니다. 약칭이라고 하죠. 약칭 보조금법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앞으로도 저도 보조금법이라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시스템을 사용하는 것도 다 틀려요. 보조금 같은 경우에는 우리 대부분의 민간 보조사업, 뭐 민간 경상 보조사업이든 민간 자본이든 간에 이나라동 시스템이라는 걸 쓰고 있죠. 물론 지자체나 정부 부처 같은 경우에는 뭐 디브레인을 쓸 수 있고, 그다음에 사회복지법인의 시설 같은 경우에는 이나라동을 안 쓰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지만 이제 우리 일반적으로 보조사업 하면 이나라동을 다 쓰고 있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국가연구개발사업은 이제 시스템이 이제 과거에는 각 부처마다 각자 시스템이 구현되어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다양한 시스템이 있어요. 그래서 한 연구자가 특정 부처 한 개의 부처만을 수행했을 때는 뭐 그 부처가 운영하는 시스템에 익숙하면 되는데, 여러 부처의 그 우리 R&D 과제를 수행했을 때는 해당 부처의 시스템마다 다 익혀야 돼요. 그래서 여러 가지 연구자 입장에서는 여러 가지 서로 다른 시스템을 익혀야 되고, 그다음에 법도 마찬가지로 틀렸어요. 규정, R&D 규정도 많이 틀렸기 때문에 굉장히 좀 어려운 면이 있었죠. 그다음에 정부 부처 입장에서는 우리 돈은 재원은 출연금 하나인데 이 각각의 부처에서 집행되는 그러한 자금들에 있어서 이런 체계가 다 틀리기 때문에 나중에 통계치 확보에도 어렵고 그다음에 비교 가능성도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전체 부처에서 행해지는 거를 시스템을 통합을 해서 크게 두 가지 통합 시스템을 운영을 지금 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통합 이제바로, 그다음에 통합 RCMS 크게 두 가지 시스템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통합 RCMS 같은 경우에는 산업부를 기준으로 해서 산업부 이외에 유관부처도 같이 쓰고 있고요. 그다음에 통합 이제바로 같은 경우에는 미래부를 가장 많이 쓰는 거고, 미래부 이외에도 다양한 부처가 통합 이제바로를 쓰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또 다른 차이점은 연구과제 혹은 보조사업이 끝난 다음에 그 성과물, 뭐 유형이든 무형이든 간에 성과물의 소유권, 그다음에 뭐 실시권의 차이인데요. 이제 일단 국가연구개발비 같은 경우에는 소유권이 연구과제의 수행기간에 우리 소유권이 있어요. 그런데 소유권과 실시권이라는 게 또 있어서 이제 그 연구과제의 성과물을 이용해서 사업화를 했을 때, 사업화를 하기 위해서는 이제 그때 필요한 게 실시권이거든요. 실시를 하기 위해서는 기술료를 납부해야 됩니다. 기술료를. 실시권자가 정부 부처인데, 이제 이 실시권을 부여하기 위해서는 이제 실제 연구과제를 수행했던 수행기관이라 하더라도 우선 실시권을 확보를 해서 정부 부처에 전담기관에 실시를 납부를 하고 사업화를 하게 되는 거죠. 그다음에 그에 반해서 우리 보조사업은 이제 보조사업이라는 말 자체가 이제 크게 누구의 일을 대신해 주는, 누구의 일을 수행하느냐에 따라 좀 달라질 수가 있는데, 정부 부처 혹은 지자체의 그런 사업을 민간이 대신했을 경우, 그럴 경우에는 대신한 것뿐이기 때문에 실제 그 사업의 소유권은 정부 부처나 지자체가 가지게 되는 거죠. 그렇지만 애초에 민간 사업인 거를 단순하게 지원하는, 보조하는 목적으로 지원되는 보조금이었다. 그러면은 이 소유권은 당연히 민간에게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이 민간에게 소유권이 있지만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정부에서 지원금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양도나 그다음에 처분에 제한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약간의 차이점이 있는데 어찌됐건 특히 이제 우리 연구개발 사업 같은 경우에는 실시권이라는 그런 개념이 있다 라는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만 간단히 말씀드리고요. 앞으로도 대략 한 10분 내외의 동영상을 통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마치겠습니다.